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이번 주부터는 우리 하나님 음성을 듣는 삶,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의 시리즈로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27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자, 어느 날 한 청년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목사님, 하나님은 목소리가 없으신가요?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 말씀을 봐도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대화한다고 말하지만 막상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우거나 연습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는 하되 응답은 모릅니다. 말씀은 읽어도 이 말씀이 내게 하신 말씀인지 분간이 어려운 거죠. 그리고 점점 우리는 이런 결론에 도달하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다. 혹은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만 말씀하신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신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1장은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소통의 본성을 이렇게 말하지요. 옛적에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창조 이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직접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으며, 모세에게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말씀하셨고, 선지자들에게 비전과 환상으로, 다윗에게는 시편 가운데 마음을 열어 말씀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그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능력이 있으며 우리 삶 속에 들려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성도가 집을 정리하다가 먼지 쌓인 성경을 꺼냈습니다. 오래된 가죽 성경이었죠. 두꺼운 성경을 열었을 때 그 안에 적힌 말씀 구절들 위에는 거의 손때가 묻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다고 말해왔지만 사실은 들어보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신 적이 없습니다. 문제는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라 듣는 귀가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자, 보세요. 양은 목자의 목소리를 압니다. 그리고 목자의 음성에 따라 방향을 결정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분은 오늘도 말씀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경고하시며 위로하십니다. 하지만 그 음성은 폭풍처럼 요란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속삭임, 말씀 가운데의 강조, 양심의 울림, 사람을 통한 메시지로 들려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는 일과 같습니다. 방송은 늘 흘러나오고 있는데 내가 주파수를 제대로 맞추지 못하면 소리 없음이라고 뜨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말씀이 없으신 분이야. 하나님은 말씀이 없으신 분이야. 사실 우리가 안테나를 꺾어버린 채 살아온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요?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3장에서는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하지 않았던 시대가 나옵니다. 엘리는 제사장이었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둔감했었죠. 하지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음성을 비록 처음에는 몰랐지만 점점 반응하게 됩니다. 자, 3장 10절에 보니 여호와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 내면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입니다. 걱정소리, 불안소리, 비교의 소리, 자기 비판의 소리, 그 수많은 소리들에 밀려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은 묻히고 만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몇 가지만 짚어봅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정기적으로 듣는 시간을 구별하십시오. 말씀은 하나님의 주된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먼저 말씀을 듣는 훈련부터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 둘째, 기도할 때 듣는 시간을 포함하십시오. 기도는 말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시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게 더 깁니다. 짧은 침묵, 묵상, 마음의 울림을 기다려 보시라는 거죠. 세 번째는 여러분 음성을 기록하고 묵상해 보십시오. 기도 중에, 말씀 중에 이 마음에 강하게 다가오는 구절이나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반복해서 들리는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일 수 있습니다. 적어보고요, 묵상하고요, 확인해 보십시오. 연습해 보십시오. 네 번째는 양심의 울림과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에서 조용히 멈춤이나 가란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반응하십시오. 여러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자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오늘도 당신의 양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 음성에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의 내면을 조용히 만들고 라디오의 안테나를 다시 올리며 그분의 음성 앞에 귀 기울이는 삶을 선택하십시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이 먼저 살아나야 우리 영혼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금 이번 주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성을 듣고 그것을 어떻게 분간하는지 오늘 한번 이번 주간 동안 볼 것인데요. 이렇게 오늘 마무리 기도를 해봅니다. 주님, 세상의 소리에 길들여진 제 귀를 다시 당신의 음성으로 되돌려 주옵소서. 당신은 말씀하셨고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제가 듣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이제 다시 듣기 원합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기도 중에, 일상의 순간 속에서 당신의 음성을 분별하고 반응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